나는 김현욱이야.
현욱이는 무얼 만들었어요?
어, 미래
미래의 버스 친구들한테 한번 자랑해 줄래요? 미래의 버스를?
친구들 어때? 멋있어.
하늘나는 미래 버스.
버스래 버스. 친구들 옆모습도 보여주세요. 옆에 모습도. 그거 날개 있어요? 와, 부스터도 있나봐. 빨간색은. 그치, 불 나오는 데인가 보다.
사부리가 나.
어, 우리 현욱이 너무.
진짜 작다.
나는 차사연이야.
서연이는 무얼 만들었어요?
어, 하늘나는 버스.
하늘을 나는 버스 똑같이 만들었어요? 와, 서연이는 무얼 가지고 꾸몄어요?
우와.
색종이 앞에 모습도 보여줄래요? 버스 앞모습도 보고 싶어. 우와, 눈썹도 있고 얼굴도 있다. 예쁘다.
뒤에도 보여줘.
뒤에도 보여달래요. 우와. 발표하자.
안녕, 난 신서진이야.
안녕, 나는 이제
그리고 기차 발에 푸는데도 이렇게 됐고.
미래의 기차예요?
네, 나는
헉, 하늘을 나는 기차는 기차가 날고 있대요, 친구들. 그러면 그 기차 안에 누구누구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
사람들, 아, 요구르트병을 사람들로 만든 거예요?
네.
뒤에 누워있는 친구는 누구예요? 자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자고 있는 모습을 나타냈고 앞에 모습도 좀 보여줄래요? 기차가 달려가는 앞에 모습. 우와, 여기도 눈이랑 날개도 그렸나봐요. 우와, 너무너무 멋져. 하트 날개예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시작. 이름부터 얘기해줘야죠.
안녕, 나 김민지야.
홍재는 무얼 만들었나요?
하늘 남자.
어, 맞아.
김홍재는 무얼 만들었나요?
안녕, 나는 자동차.
앞에 모습도 보여줄래요?
우와!
응.
친구들 앞에서 좀 잘 보여줄래요? 자동차?
어!
그건 뭐예요?
로켓.
로켓도 만들었어요.
우와!
내 아빠가 만들어줬고, 내 멘토리 아빠가
아빠가 도와주신 거예요? 아빠 혼자 만드신 거예요?
혼자.
같이 만들어야죠? 다음에는 같이 만들어 오세요. 얘기해줄까요?
안녕, 나 김학수.
저는 기와기야. 하늘을 나는 자동차.
하늘을 나는 자동차예요. 앞에 모습도 보여줄래요?
우와!
우와, 눈이 있나봐. 우리 학주가 많이 만든 것 같아요. 그죠?
네.
자동차예요? 뒷모습이랑? 우와, 잘 만들었다.
우와, 주말도 진짜 잘 만들었다.
한번 어, 아빠 오, 우리 잘 뺐.
어? 걸렸다. 안녕, 나는 박나연이야. 어, 나는 나는 나 여기에 박나연 가족이라고.
박나연. 박나연.
나연아, 뭘 만들었나요?
어, 어, 잠수함도 할 수 있는 로켓이야.
로켓.
잠수도 할 수 있는 로켓이에요? 우와, 되게 특이하다. 나연아, 뭘 가지고 만들었어요?
로켓 이거 가지고 다녀.
어, 생일 파티 할 때 필요한 모자랑 그리고 스티커랑 약병이랑 그리고 생일 초콜릿이요.
그랬어요. 한번 모습 보여줘. 어떻게 날아가는 거예요? 우와, 뿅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우와.
아니요, 나는 한 게 아니야.
비행기.
하늘을 날고 잠수도 하는 비행기.
하늘을 날기도 하고 잠수도 하는 비행기예요? 한번 친구들 앞에 앞모습이랑 잘 보여줄래요?
근데 나는 우주까지
근데 뒤에도 얼굴.
우와, 뒤에도 얼굴이고 앞에도 얼굴이에요. 어떤 얼굴을 만든 거예요?
나는 우주까지 갔으면 어, 남자 얼굴이랑 여자 얼굴.
남자 얼굴이랑 여자 얼굴 만들었어요? 날아가는 모습 좀 표현해 줄래요? 어떻게 날아가요? 오, 옆으로 이렇게, 어, 뒤로 이렇게 날아가요? 특이하네요. 아이고, 잘했어요.
만들어.
예슬이 뭘 만들었어요?
뭐지?
버스의 앞에 모습 좀 보여주세요. 버스가 어떻게 달려가나요? 붕! 모습 좀 잘 보여줄래요? 친구들이 궁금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세요.
아,
어.
우와, 얼굴은 어딨어?
우와.
어?
엄마랑 같이 만들었나 봐.
어, 여기 얼굴이야.
하늘 나는 자동차.
아버지.
유진아, 뭘 만들었나요?
하늘 나는 자동차.
옆에 모습이랑 앞모습 좀 잘 보여줄래요? 친구들이 궁금해하는데 뭘 가지고 만들었어요?
와, 나도 하늘 나는 자동차인데.
우와, 나도 하늘 나는 자동차.
어떻게 날아갈 거야? 그 자동차는 어떻게 날아가요? 앞으로만 가요? 뒤로 안 가고 뒤로도 안 가요? 뒤로 가요. 앞에 그거 사진이랑 좀 보여줄래요? 붙인 거? 오구.
엄마.